우리는 베베 준비천하. 나는 나는 장태지. 응, 나는 없었어.
나는 나는 또 왕초 영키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 엄마야.
우리 같이 엄마는 공연을 열 평소 지우는 지디가 나가 나에게 공연 제안했지.
야, 이거 다 외워야 되는 거야.
지리라면 설마?
근데 응, 지식은 없었어. 음식이 한 개밖에 없었어.
왜 이러니 케이크 레이스?
무슨 말이야?
태지야, 조금만 쉬었다 가자. 나 지금 목이 너무 아파.
저게 뭐야? 요즘 복숭아 저런 게 있어.
나의 목 엑스레이 간호사가 보고 킥킥댈까 겁나.
새로운 장르야? 오.
며칠 후면 크리스마스. 우리는 세계 음악이나 울지 않고 깜짝하게 산타클로스 선물 주지.
아, 힘들어. <laughs> 힘들어.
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, 응, 산타클로스 없었어.
와.
어우, 저러네.
추청은 아빠밖에 있었어.
몇 번이나 있을걸?
웃기다, 야.
오.
끝났어요.
줄줄 나오네.
어제 한 시간 추가 가능합니다. 음, 됐습니다.
응, 한 시간 추가.
어.
그렇게 나오신다면 제가 이걸로 가려드리겠습니다.
아, 생각을 잘해야 돼.
한 시간으로 됐습니다.
해봐.
한 시간 결제되었습니다.
시간 결제됐다.
그 바지는 어지간히 끼어올리네.
응. 또. 아, 맞다, 아빠. 아빠, 아빠. 아, 노래, 노래, 노래.
어허.
아니다, 아니다. 그냥 내 입으로 소리를 내면.
그래.
응? 아, 그거 할 거야, 그거.
귀엽다.
아, 진짜 생각이 난다. 저, 긴장된대.
괜찮겠는데?
야구할 때처럼 해요.
똥, 똥, 똥,
소리 뭐야?
똥, 똥. 아침 일곱 시 잠 깼네. 그리고 다시 잠을 떴네. 다시 이 아침 여덟 시 잠을 깼네. 아침밥을 먹었네. 학교 가려고 책가방을 싸다가 또 보, 동그란 걸 보니 학교 지각, 학교 지각.
동그란 걸 동그란 뭐를?
시계. 시계를 보니 학교 지각 사십 분까지인데 사십 분.
물고기?
아, 점심 열두 시 학교 급식에 갔어. Oh my God. 학교 급식에 가니 보기 싫은 야채? 야채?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야채?
창작인데 이거?
이게 창작이야. 완전 창작인데?
오후 다섯 시 야구에 갔어.
고기가 나왔어야 되는데.
Oh my God. 야구에서 하는 살 빠지는 운동, 짜증나는 운동, 달리기. 달리기를 하다가 숨을 한 번 더 달려. 아! 돌아켜. 다시 뛰어. 대본 통과해야 돼. 알았냐?
아이고. 아, 코치님 흉내 내는 거야?
오후 아홉 시 집으로 왔어. 그리고 아빠가 술 취해서 왔어. 아빠가 와서 냄새가 나는 술 냄새?
쓸병.
술 냄새? 아빠 입에서 나는 술 냄새? 그거.
끝.
아, 잘했어요.
어.